영원할 것 같은 사랑이 왜 결혼 직후 식을까요? 배우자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문제 또한 사랑이 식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다른 부부 문제와 달리 함께 사는 내내 충돌하기 때문에 방치한다면 부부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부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우리가 삼십 대에 결혼을 한다고 하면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얼마나 함께 살아갈까요? 백 년 산다고 생각하면 최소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정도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렇게 평생 함께 하기로 하고 결혼을 했지만 막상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결혼을 후회하거나 이혼을 고민하는 부부가 참 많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사랑이 왜 결혼 직후 식을까요? 신혼 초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바로 생활 습관의 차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습관은 어떤가요? 평생을 따로 살던 두 사람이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생활 습관에서부터 생기는 갈등은 다른 부부 문제와 달리 함께 사는 내내 충돌하기 때문에 방치한다면 부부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생활 습관에서 오는 부부 갈등의 씨앗을 방치하지 마세요. 오늘은 결혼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의 문제 딱 다섯 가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화장실 사용입니다. 이 문제는 아내와 남편의 입장이 다릅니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카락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아내가 머리를 감고 나오며 바닥에 기다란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샤워 후 머리카락을 치웠으면 하는데 결혼 전 아내가 부모님과 함께 살아온 경우엔 자신이 치우지 않았기 때문에 자취를 한 경우엔 막히기 직전 뚫고 살아왔기 때문에 아내는 습관적으로 치우지 않습니다. 혼자일 때는 괜찮았지만 같이 사는 사람이 생기면 이런 습관이 문제가 됩니다. 아내는 서서 볼일을 보는 남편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보통 남자는 앉아서 볼일을 보는 습관이 없습니다. 남편의 입장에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죠. 남편이 볼일을 보고 난 후 주변에 튄 소변은 시간이 지나면 누렇게 보이기도 하고 또 냄새도 납니다. 이 얘기는 말하기 좀 그렇지만 볼일을 보고 나면 뒤처리를 잘 해야 하지 않을까요? 물을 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잔여물이 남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잘생긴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그 잘생긴 사람이 화장실을 사용한 후 내가 들어가니 그 노란 소변이 사방에 튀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잘생긴 얼굴이 쭉 잘생겨 보일까요? 이 화장실 사용 문제는 사랑이 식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두 번째, 주방 사용 문제입니다. 결혼했으니 같이 쓰는 주방 관리는 한 사람의 몫이 아닙니다. 요즘 맞벌이 부부가 대다수기에 과거와는 달리 공동 사용자가 함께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밥을 하면 한 사람은 설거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습관 때문에 갈등이 생깁니다. 바로 설거지를 언제 하는지에 관한 충돌입니다. 설거지를 식사 후 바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소화시키고 하든지 혹은 깜빡 잊었다며 내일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만나면 문제가 됩니다. 문제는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을 먹었을 때입니다. 바로 설거지하지 않으면 온 집안에 음식 냄새가 배이게 됩니다. 그럼 설거지가 중요한 사람만 하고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안 하게 됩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사랑하는 사람의 몸에서 음식 냄새가 절절 난다고 생각해보세요. 사랑스러워 보일까요? 주방 사용 문제는 사랑이 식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세 번째, 각질 관리 문제입니다. 발에 각질이 많은 경우 각질을 뜯어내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습관적으로 각질을 뜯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패턴을 나누는데요. 뜯은 각질을 거실 테이블 위에 모아놓는 사람, 그도 안 하고 거실 바닥에 아무렇게나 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럼 하얀 각질이 온 집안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사랑하는 배우자가 뜯은 각질을 아무렇게나 바닥에 버리거나 간식 먹는 테이블 위에 모아놓으면 보는 사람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 각질 문제 또한 사랑이 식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네 번째, 샤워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샤워를 아침에 하나요? 퇴근 후에 하나요? 물론 하루 두 번씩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씻는 문제로 갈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퇴근 후 바로 씻지 않아서 화를 내는 배우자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퇴근 후 왜 안 씻을까 생각합니다. 금방 씻겠지. 금방 씻겠지 합니다. 그런데 잠을 자려고 할 때까지 씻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안 씻냐 물어보면 내일 아침 출근할 때 씻을 건데 뭐하러 하루에 두 번이나 씻냐며 내일 아침에 씻을 거라고 합니다. 그럼 같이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씻는 배우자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물론 잠자리를 가지는 날에는 씻을 수 있겠죠. 그런데 날마다 잠자리를 가지는 것이 아니니 매일 씻지 않는 배우자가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새하얀 침대 시트를 샀는데 씻지 않는 배우자의 자리만 색깔이 누래진다며 하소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계속 사랑할 수 있을까요? 다섯 번째, 정리정돈 문제입니다. 혼자 살 때는 정리정돈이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부모님과 살았다고 해도 부모님 입장에서 정리정돈 못하는 문제는 자신의 업보로 여기시겠죠. 그런데 배우자가 정리정돈을 못하면 문제가 됩니다. 물론 부부가 같이 못하면 문제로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리를 잘하는 사람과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 만난다면 문제가 생깁니다. 정리정돈은 습관의 문제입니다. 기본적인 정리정돈이 되지 않으면 옷도 화장대도 냉장고 정리도 어렵습니다. 하나를 찾으려면 온 집안을 뒤져야 한다던가 옷을 허물벗듯 늘어놓고 의자 위에 쌓아놓는다던가 하는 여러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 정리를 중요하게 여기는 배우자를 만났다면 대충 쑤셔넣는 습관을 가진 배우자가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하고 예쁘고 잘생겼다고 해도 하루 이틀이지 사랑이 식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한 다섯 가지 문제가 아니더라도 결혼 중에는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 하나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나서 살아갈 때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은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혼했다고 사람이 바뀌어야 할까요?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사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결혼은 어렵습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니더라도 결혼 후 배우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은 좋은 습관의 결과입니다. 생활 습관도 말하는 습관도 배우자와 함께하는 공간이 더욱 편안해질 수 있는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생활 습관 문제는 날마다 잔소리할 수 없기 때문에 참고 넘어가고 쌓아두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유 없이 배우자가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 직면했을 땐 벌써 다른 문제에 도달했다는 것이니 원인을 모르겠다면 그때는 상담센터를 찾아오셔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연애 때 사랑은 좋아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사랑이고 결혼 후 사랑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감사합니다.